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많이 볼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가 바로 달리기입니다. 그 증거로 단체 활동이 활발할 때는 우리나라에만 한 해 동안에 약 400개의 마라톤 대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마라톤을 지켜보면 처음에는 출발선에서 다 같이 가볍게 시작하는 것 같지만 시간이 갈수록 선두그룹, 중간그룹, 그리고 하위 그룹으로 나눠지게 되며 반환점을 돌아 결승선이 가까워질수록 정말 소수의 사람만이 선두그룹에 남아 외로운 질주를 합니다. 이들이 비록 외롭게 달린다고 할지라도 자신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또한 페이스를 잘 조절하면서 달려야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잘 발휘할 수 있게 되어질 것이고 결승선을 제대로 통과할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선두그룹의 숫자가 아주 소수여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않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경주 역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많은 사람과 함께 달리는 것은 우리 마음에 편안함을 줍니다. 그러나 승리하는 자는 소수의 선두그룹에서 달릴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마라톤에서 소수의 그룹에서 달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도 예수님과 한 걸음 한 걸음을 동행하면서 예수님의 뜻대로 달리고 있다면 그 길은 반드시 승리의 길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우리가 해야 할 경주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어떻게 경주해야 할지, 왜 경주를 해야 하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주라는 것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1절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해야 할 경주는 우리 앞에 당한 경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경주의 참가자입니다. 경주의 개최는 주최 측이 하는 것이지 참가하는 선수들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수들은 그저 주최 측이 정한 날짜와 시간에 정한 경로를 뛰는 존재일 뿐 참가자들이 시간을 정하고 경로를 변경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정하신 인생의 경주를 해야 하는 존재입니다. 또한 경주란 혼자서 하는 것을 경주라고 하지 않고 실력을 겨루는 대상이 있을 때 경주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와 경주를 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나의 옛사람과 새사람이 겨루는 경주를 합니다. 내 옆에 다른 사람과 내가 겨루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욕구대로 살고자 하는 나의 옛사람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자 하는 새 사람이 끊임없이 겨루는 것이 바로 우리의 당한 경주입니다. 그리고 경주는 혼자서 뛰고 기록을 제출한다고 해서 인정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곳에 모여서 정해진 규칙을 따르면서 정해진 코스를 통과했을 때 주최 측이 기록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정해진 대로 경주를 해야 비록 달리는 사람의 기록이 매우 저조하다고 하더라도 그는 완주했다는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왜 우리는 경주에서 승리한 믿음의 선진들과 마찬가지로 경주하고 승리해야 하는 것일까요? 주님을 믿는 우리는 사실 육신의 욕구를 채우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육신을 가지고 있기에 육신의 욕구를 먼저 채우는 것은 당연한 일이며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으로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우리는 교회 밖에서 나의 육신의 소욕을 채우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끊임없이 나 자신의 욕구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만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경주에서 온전히 승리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며 예수 안에 있는 산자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온전히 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경주를 온전히 완주하며 승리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을 벗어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세상에서의 자신의 정체성과 육신의 소욕을 버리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내가 누구인지 남에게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 민감하게 몰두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자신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자기를 어떻게 보실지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합니다. 또한 육신의 욕구를 채우고자 하는 옛사람의 소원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정하신 경주를 완주하지 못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일 것입니다. 육신이 살아있으므로 육신의 욕구를 채우고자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때그때 자신의 유무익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의 경주는 때와 방법, 경로 모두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해야 할 일, 지금 순종해야 할 일을 차후로 미루며 자신의 믿음의 크기를 핑계 삼아 불순종을 정당화하고만 있다면 그는 당한 경주를 올바로 경주하는 자가 아니며 이탈하여 제멋대로 자기만의 경주를 하고 있음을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사망이 확정된 존재입니다. 사망의 길로 달려가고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만일 자기 아들이 지뢰밭으로 달려가고 있음에도 그저 바라보고만 있다면 그는 그 아들의 아버지가 아닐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계속해서 순종하기를 촉구하시는 것입니다. 징계란 바로 우리 육신의 만족을 먼저 원하는 것을 금하시고 제한하시는 모든 것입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구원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온전한 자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이 그날에 온전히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을 사망의 길에서 돌이켜 생명의 길로 걸어야만 합니다. 교회에서 말씀을 듣고 배운 말씀대로 교회 밖에서 세상 사람들 사이에서 온전히 실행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의 방향이 사망이 아닌 생명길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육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한 효과적인 방편으로 하나님을 믿으며 육신의 번영을 위해 최선을 다한 후에 남은 시간에 하나님께 조금 봉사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할 때 세상에서는 바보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남들보다 가난하고 남들보다 보잘것없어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며 또한 나의 주인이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분께 나를 온전히 맡겨야 합니다. 그리고 천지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내 삶을 돌보시며 책임지시는 삶의 놀라운 역사 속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은혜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 각자가 어떠한 길로 달려갈 것인가의 선택은 우리 개인의 몫입니다. 그러나 그 선택에 따른 결과는 공의의 하나님께서 반드시 공의대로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히 책임지시는 삶은 오직 예수님처럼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 때 맛보고 누릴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따라 순종의 삶으로 자신을 다스려 우리 각자에게 정해주신 경주를 완주하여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는 놀라운 복을 받기를 소망하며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